자, 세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자세는 플랭크 킥 자세입니다. 이 자세는 플랭크 자세를 만들어주신 상태에서 다리를 위쪽으로 쭉 뻗어주시는 건데요. 이것도 엉덩이하고 뒷근육을 모두 자극시켜주는 자세예요. 근데 우리는 또 한번 폼 롤러를 이용해서 해주실 건데, 어, 플랭크 자세가 사실 많이 힘들잖아요. 이 자체가 저도 굉장히 힘들거든요, 플랭크가. 근데 이거를 이 폼 롤러 흔들거리는 걸로 같이 하니까 운동이 거의 두세 배는 더 극하게 돼요. 근데 나는 지금 플랭크를 하는 것도 힘든데 폼 롤러는 도저히 아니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손바닥에 대고 하시고요. 그리고 난 이렇게 팔꿈치 피는 것도 힘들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런 분들은 팔꿈치 이렇게 구부려서 손 주먹을 바라보시면서 삼각형 만들고 요 자세에서 해주시면 돼요. 근데 저는 이 플랭크 요거 폼 롤러 이용해서 해볼게요. 자, 어깨 넓이로 폼 롤러를 잡아주시고요. 그 상태에서 다리를 뒤쪽으로 쭉 뻗어내주십니다. 자, 이때 마찬가지로 어깨 라인부터 우리 발끝 라인까지 비스듬한 라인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실 거예요. 어느 한 곳에서 갑자기 우뚝 솟아있거나 너무 내려가 있지 않도록 복부의 힘으로 버텨내 주실게요. 자, 그 상태에서 한 다리씩 위쪽으로 뻗어내 주시면 돼요. 오른발, 왼발, 오른발, 왼발, 오른발, 왼발. 자, 이 플랭크 자세에서 복부의 힘도 자체가 되게 많이 들어가는데 다리를 킥하는 상황에서 엉덩이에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. 둔근 쪽에. 그래서 hip up 효과를 보실 수 있고요. 그리고 또 한 가지, 우리 허벅지 뒤쪽에 출렁거리는 살들을 잡아줄 수 있어요. 그래서 뭐 바지를 뭐 레깅스 같은 걸 입으시거나 치마 아니면 딱 달라붙는 옷, 비키니 이런 거 입으셨을 때 여기 출렁거리는 살들 잡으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동작을 하시면 여름에 조금 더 옷 입기가 수월하실 거예요. 자, 여기까지 플랭크 킥 자세였습니다. 자, 마지막.